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TV 구독자 여러분, 몽당연필입니다. 저번 주 주간 방송을 찍어 놨었는데요. 음성에 오류가 생겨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12월의 둘째 주가 갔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을 둘러싼 환경들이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다 생각을 해봐도 우리나라는 굉장히 우호적인 것 같아요. 이런저런 수급 관련 이슈도 목요일날 만기 이슈도 지나갔고, 그리고 아시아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축에 속하는 지수의 움직임을 지속하고 있고, 외국인이 연속적으로 들어와서 시총 상위주들도 쭉 움직여졌고, 이런 식이면 연말에 이제 조금 찌그러지는 움직임들 나온다면은 그래도 워낙에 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용인할 수 있는 분위기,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역시나 반도체, 역시 자동차, 화학 이런 느낌, 그리고 한쪽에서는 시클리컬의 움직임들, 철강, 그죠? 조선 이런 쪽의 움직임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 지금 시기로는 이제 연말에 조금 둔탁한 움직임보다는 조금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라인들이 이제 남은 것 같아요. 상승률 상위는 역시나 이제 테마적 움직임들이 많이 올라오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번 주에 눈에 띄었던 것들은 몇 가지 따지자면, 건설 관련주 순환매가 조금 눈에 조금 띄는 한 주였고요. 그 다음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시작되고 있죠. 한쪽에서는 백신의 접종 시작, 그러니까 글로벌에서는 접종 시작, 국내에서는 계절적 코로나의 확진자의 증가세, 두 개가 이제 상충하는 분위기인데요. 같이 대립하면서 한쪽의 힘을 키우기보다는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쪽이 너무 세다고도 할 수 없고 한쪽이 너무 약하다고도 할 수 없는 분위기로 연말을 쭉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주간 상승률로 보죠. 일단 첫 번째가 포인트 모바일 신규 상장주죠. 114% 올랐네요, 이번 주. 산업용 PDF 사업하고 있고요. 포인트 모바일이 올랐던 이유는 자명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던 재료였고, 전방사업자가 아마존이다. 아마존에서 신주 인수권을 가져갈 수 있는 권리가 있었는데 이번 주에 행사를 했죠. 행사를 통해서 지분 공시를 들어갔습니다. 시장에서는 신규 상장주의 특징인 수급 관련 변동성들, 이런 것들이 이번 주 한 주 내내 이런 식으로 움직였고요. 굉장히 단기 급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거죠. 시장에서는 키워드에 민감하죠. 민감한 것이고, 포인트 모바일의 키워드는 아마존이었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엮어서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아마존과 플러스돼서 움직였던 코리아 센터라는 종목도 있었고요. 지금 아마존과 엮여서 움직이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도 있는 거고요. 또 아마존에서 우리 키보드나 게이밍 용품 만드는 앱코라는 종목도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하나의 이제 키워드가 강하게 부각이 되면은 연달아서 그쪽에 관련된 종목군들이 생성이 되고 순환매가 돌고 수급이 돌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포인트 모바일이 이번 주에 강력한 키워드였던 아마존의 이름으로 주간 상승률 1위에 올라왔습니다. 다음 뭐가 있을까요? 대웅. 대웅 그룹사의 지주사죠. 시총이 2조 8천억이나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은 크게 보면 코로나가 불러온 국내 총 점핑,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가 불러온 국내 대형 제약사들의 시총의 점핑, 대웅, 녹십자, 그죠? 대표적인 더 밑단에 있는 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로직스 등. 1년으로 따지면 코로나로 몸집이 지금 2배, 3배까지 커진 거죠. 실질적으로 각 그룹사들이 코로나 때문에 실적을 얼마나 끌어당길 수 있을지는 그건 나중의 일이고, 현재는 몸집이 굉장히 비대해 있는 상태입니다. 녹십자 그룹이 대표적이죠. 녹십자, 녹십자홀딩스, 녹십자셀, 녹십자랩셀, 녹십자 MS, 녹십자 웰빙, 전체적으로 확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한국의 바이오 회사가 코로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여기에 집중하는 거죠. 몇 번 이야기했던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찍어내는 일, 이거는 CMO라는 키워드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 그 CMO에 원료 의약품이나 이런 쪽을 공급하는 일, 크게 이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의 역할이 있는 거죠. 당연히 각 대륙마다 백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초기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고 공장을 갖고 있고 인증을 받은 공장이 있고, 이런 쪽을 생각해 봤을 때 아시아권에서는 우리나라 많이 생각하는 거고, 저쪽 인도 이야기하는 거고, 미국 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그 다음 녹십자, 그쵸? 그리고 그 뒷단에 있는 여러 가지 원료 의약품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사람들, 에스티팜, 그쵸? 제노포커스, 아미노로직스, 아미코젠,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럼 제일 잘하는 건 앞에서 만들어진 백신이나 치료제를 찍어내는 공장단에 속하는 아이들, 그리고 뒷단에서 국산화 이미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원료 의약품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 아이들. 이 두 가지는 우리나라가 확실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KMH는 이제 경영권 분쟁 이미지로 이렇게 강하게 움직였고요. A스토리가 이제 히어로죠. 이번 주에 히어로도 A스토리입니다. 여기에 로직을 한번 보죠. 미디어 섹터잖아요. 흔히들 이야기하는 드라마 제작사들, 제작회사들. 과거와 현재와 미래, 이렇게 생각했을 때 과거에는 단순한 제작만 맡았다. 현재는 단순한 제작 플러스 그 보유한 IP에 대한 소유권도 일부 가지고 있다. 이것들을 통해서 IP를 소유할 수 있다는 거에 따라서 국내에서 팔고 해외에서 팔고 광고에서 팔고 이런 쪽으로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나고 있다. 미래는 독립돼서 자금 조달부터 제작, 광고, 그 다음 글로벌 OTT를 대상으로 1대1 동일한 대등한 관계에서의 마켓, 판매, 이런 것들을 쭉 그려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은 김은숙 작가였나요? 김은숙 작가의 차기 드라마인 지리산, 이 드라마의 지금 판권 이야기 때문에 일단은 국내 방영권을 팔으면서 제작비의 과반 이상을 충당을 했고요. 데이터가 찍히는 거죠. 다음 분기에 대한 실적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거고, 그 나머지 해외에 대한 판권들, 그리고 플러스 되는 여러 가지 다른 광고에 붙는 사업들, PPL, 굿즈 이런 것들 모든 걸 다 통합을 했을 때 제작비 플러스 알파가 지금 숫자가 계속 찍히면서 기대감을 계속 갖게 하고 있는 구간인 거예요. 워낙에 시총이 작기도 했고요. 얘가 움직이다 보니까 같은 미디어 섹터에 있는 팬엔터, 사마 네트웍스, 초록뱀 이런 애들이 부각을 조금씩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해야겠어요? 각 드라마 제작사에서 차기작이 뭐가 있고 그 차기작의 작가는 누구고 그 작가의 과거의 퍼포먼스가 어땠고 그걸 유추해 봤을 때 흥행 여부를 판단하고 언제 첫방을 하고 첫방하는 날 시청률을 조사해보고 주가 추이를 따라가 보고 이런 것들을 해보는 거죠. 그런 이제 그 대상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 로직 때문에 미리미리 세게 세게 이번 주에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엔터 미디어 섹터들. 엔터 섹터도 마찬가지였어요. JYP도 움직임이 좋았죠. 엔터 미디어 섹터의 촉발을 일으킨 트리거 역할을 했던 거는 파노였어요. 컴투스의 서머너즈 워 파노. 파노 나왔대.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생기고 엔터 미디어 섹터를, 화장품 섹터를 자극하고 그럼으로써 엔터주들이 움직임이 좋았고 미디어주도 좋았고 아모레퍼시픽이 상승하고 이런 분위기로 흘러갔죠. 이번 한 주가.
JYP, YG 엔터테인먼트, 블랙핑크의 온라인 콘서트 다 복합적인 영향을 받았던 거죠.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베스파도 게임주의 오늘의 이제 이번 주 게임 움직임이 좋았죠. 넵튠부터 베스파, 그 다음 오늘 금요일날 차익거래가 나온 종목이 몇몇 종목이 있었지만 뭐 M게임 같은 것도 퉁하고 떨어지는 모습들 좀 보였지만 전반적으로 게임 섹터를 봤을 때는 많이 부각받는 한 주였어요. 그렇죠? 넵튠도 어마어마하게 부각받았었죠. 자회사 님블 뉴런의 영원회귀, 지금 스팀 게임 쪽에서 흥행이 일어나면서 그게 입소문을 나고 유튜브의 게임 BJ들이 재밌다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흥행이 조금 입에서 입으로 많이 움직였죠. 그 영향을 받았고요. 급등을 하고 반 정도 되돌림이 나왔네요. 넵튠이 그랬고 전반적으로 게임 섹터 이렇게 자극하는 분위기가 컴투스발 소식과 넵튠의 트리거 이 두 가지가 이번 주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다음 뭐 하이로닉 같은 것들은 뭐 비만 치료 기기 이런 것들 인증받았다고 하면서 이거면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이 리메드란 종목이 있죠. 오늘 금요일날 상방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차트상으로 봐도 저점을 잇고 고점을 읽어보면은 수렴 상태로 쭉 가고 있었던 상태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거래량을 동반한 방향성을 타진할 것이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죠. 차트적 관점에서 오늘 금요일날 상방으로 6% 움직이는 움직임이 일단 나왔고요. 리메드가 원하는 거는 지금 코로나발 다 delay 된 환경이 재개가 되어야 되는데요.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은 이거죠. 이런 엘러간이나 진모양 일족 관련 이런 체외 충격파 치료기기 같은 것들이 이제 제대로 나가는 거죠. 이걸 원래 갖고 있던 재료가 코로나로 다 지연되고 실질적으로 그 기기들이 조금 덜 팔리고 이런 상황에서 실적단으로는 뭐 볼 게 없는 상황으로 지금까지 쭉 왔던 거죠. 그러는 동안에 차트는 수렴 상태에 있었고 그 안에 2대 주주였던 트러스토는 지분을 조금 더 늘렸고 금요일날 갑자기 이런 식의 상방으로 시그널을 일단 살짝 보내는 움직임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이로닉에서 리메드까지 생각해 볼 수 있던 거고, 뭐 서울전자통신 같은 경우는 뭐 재료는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횡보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한 양선이 나왔기 때문에 차트적 관점으로 이래저래 막 그 가격 매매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했을 것 같고, 남광토건이 이제 건설 라인들, 건설 라인은 대표 대형주, GS건설 이런 애들이 먼저 시그널을 줬고 기관 수급으로 쭉 건설주를 당기고 있는 환경이었죠. 그 상태에서 뒤따라서 중소형 건설주들이 같이 움직이고 동원개발, 동부건설, 반신공영 많죠? 그런 애들 움직이고 거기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뒷단을 더 생각해보면 top-down 방식에서 GS건설이 트리거 역할을 대형에서 했다면 중간에 있는 중간 단계의 건설주가 중소형, 중견 대기업 건설사, 중견 건설사, 그 다음 뒷단에 뭐가 있을까요? 건자재, 그 다음 건설, 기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각 움직임 속에서 기준이 되는 쪽에 한번 보죠. 대형 건설사에서 GS건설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중견건설사 너무 많아서 뭐 그냥 동원개발, 부산 쪽에 동원개발 하나 넣어보고, 건자재, 시멘트나 뭐 각종 파일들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건설기계도 이번 주의 움직임이 두산인프라, 현대중공업이 우선 인수자 협상 이런 쪽에서 top-down으로 봤으면 이렇게 기관 수급으로 건설 cyclical 라인을 같이 당기는 모습들, 환경들, 중견건설사 동반해서 움직이는 환경들, 건자재나 건설 쪽으로, 건설기계 쪽으로 확산할 수 있을까, 이런 지켜보는 또 한 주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가장 바라는 거는 지금 국토부 장관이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그 분이 과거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어떠한 기준을 갖고 있던 분인 줄 뭐 여러 가지 소식들에서 알지만, 그래도 정책 방향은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환경이 워낙에 안 좋아지면. 공급 확장 정책이, 확대 정책이 부동산에서 정부의 정책 방향성과 함께 바뀐다면 내년에, 내후년에 그런 것들이 지금 기대감들이 조금씩 건설 섹터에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런 게 만약 나오면 건설 섹터는 조금 중장기적 개념으로 관심을 가지고 들어가야겠죠. 윗단에 있는 아이들 중에 GS건설보다 조금 못 간 아이들 뭐 있지? 돌려보고, 현대건설이 조금 더 늦구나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동원개발처럼 중견개발사 중에 플러스 알파 특색이 있는 애들이 뭐 있지? 자이에스앤디 생각해 볼 수 있고, 그죠? 건자재, 시멘트에서 수도권에서 SOC가 있을 때는 누가 받고, 지방 어디에서 SOC 사업이 크게 할 때는 누가 받고, 쌍용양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 파일 마찬가지. 그 다음 건설기계 라인들, 워낙에 잘하는 우리나라의 건설기계 라인들, 중국에서 조금 퍼포먼스, 인도에서 퍼포먼스, 미국에서 퍼포먼스 보이는 각 특징이 있는데, 현재 중국단은 우리가 기대감이 여기까지 있는데 중국의 로컬 기업이 그걸 갉아먹어서 이만큼 내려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방산업단이 건설이 좋아졌을 경우에는 같이 동반해서 조금 더 퍼포먼스를 이뤄낼 수 있을 애들이 뭐가 있을까? 진성 TEC, DY파워, 흥국, 대창단조 등등등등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그린케미칼, 탄소 때문에 휴켐스, 그린케미칼, 뭐 테마적 측면 케이시코트렐, 한솔홈데코, 후성 뭐 이런 느낌들. 푸드웰이랑 흥국 F&B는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역시나 HMR 쪽에 간편식 쪽에 이미지가 들어가면서 순환매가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창업투자 회사인 DSC 인베스트먼트, 잘 투자한 거 남부럽지 않게 지금 써먹고 있는 중이죠. 지금 상장 대기 중인 아이 중에 큰 아이는 지놈앤컴퍼니 이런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코이뮨 이런 애들이 또 있는데요. DSC 인베스트먼트가 바이오 회사에 투자한 것들이 부각을 받으면서 추세를 쭉 이어갔어요. 그럼 우리 여기서 또 생각해 보죠. 키워드를 한번 찍어보죠. 창투사 관련주의 키워드였던 바이오 회사의 상장 모멘텀들, 이렇게 전제를 사항을 뒀으면 지놈앤컴퍼니를 전제사항을 뒀으면 무슨 사업을 하는 회사인가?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래. 마이크로바이옴, 지놈앤컴퍼니 관련주가 뭐가 있어? 이런 걸 1차적으로 찾아보고 시장에서 부각을 많이 받았구나 생각해보고, 지놈앤컴퍼니가 연내에 상장을 지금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상장을 한다면 다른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가 뭐가 있지 한번 생각해보고, 네오크레마, 뭐 천랩, 셀바이오텍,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거는 건기식 라인에서도 많이 쓰기 때문에 그 기초 기술을, 이게 다 프로바이오틱스 쪽에서 연관돼서 개발돼서 온 기술들이니까. 그리고 뭐 제노포커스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창투사에서 바이오 회사 투자, 상장, 투자, 지분, 가치, 그 다음에 상장 모멘텀 이런 것들 키워드로 생각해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지놈앤컴퍼니가 상장을 한대. 얘네들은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 이쪽 사업을 하고 있대. 상장되어 있는 애들 중에 마이크로바이옴 사업을 하는 애들은 이런 애들이 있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SY, GH 신소재 이런 애들은 음압병동. ISC 소켓 라인들 중에 이번 주 추세가 굉장히 강했죠. 계속 뭐 좋은 상태로 보입니다. 과거에 우리 원래 대장이었던 리노공업부터 ISC, 저 뒷단에 있는 여러가지 뭐 probe card부터 여러가지 인터페이스 보드, 그 다음에 더 확장을 해서 뭐 EUV 라인들, SNS텍, FST, FST는 자회사, 뭐 상장권, 그쵸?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최근에 추세가 좋은 디바이스 ENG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라인에 이런 추세를 보이는 애들 중에 월덱스도 생각해 볼 수 있고, LOT 백큐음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이 중소형 섹터 중에서 추세를 굉장히 강하게 가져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요게 하나의 이제 흐름이었고, LG상사는 상사주잖아요. 자원개발, 그 다음에 상품 유통, 물류 이런 라인인데요. 물류 상사주 라인에서는 제일 탄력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LG상사 있고, 현대상사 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GS글로벌, 삼성물산 뭐 많죠. 근데 상사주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들을 환경 속에서 뭐 개별적으로 엮자면 LG상사는 2차전지 소재단 자원개발로 엮자면 니켈, LG화학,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출범 이런 쪽으로 유기적으로 엮여 있는 것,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포스코 역시나 2차전지 소재 이런 쪽의 자원개발 이렇게 엮어볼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그 전부터는 워렌 버핏이 일본의 상사주에 포지션을 잡으면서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같은 신규 라인들 지속적으로 계속 지금 1형 당뇨 이후에 2형 당뇨까지 임상에 들어가면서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중이고, 카페24도 페이스북과 함께 쇼핑 연동한다는 소식 때문에 양봉이 크게 하나가 떴죠. 이런 소식들. 이번 주 한 주에 이런 30일의 움직임을 보자면 강력한 하나의 테마군이 아니었고 개별적인 테마군들이 개별주 장세처럼 이렇게 얼버무려져서 움직임, 이게 하나의 움직임이었고, 한쪽에서는 기관을 수급 주체 중심으로 보자면 걔네들은 cyclical 라인들, 역시나 철강, 조선, 뭐 금융 이런 라인들에 집중했던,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받던 저 바닥권에 있는 아이들을 조금 빈집털이하는 이런 느낌의 아이들이 있었고, 한쪽에서는 외인 수급을 대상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런 쪽만 땡기는 분위기, 이게 있었고, 그런 상태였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얼버무려지면서 그렇게 움직였고, 조금 잔잔하게 마무리되는 연말 분위기로 이제 흘러가면서 역시나 이제 체크할 거는 외인 수급들을 어떻게 하는지 체크하고, 이제 두 번째로 체크할 거는 그동안 매도세를 일관했던 기관의 수급이 매수로 전환하는지 요거 체크해보고, 조금 스무스하게 이제 거래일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연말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 같고, 이제 만에 하나 시장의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온다고 치더라도 워낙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내할 수 있는 정도의 마음이 조금 있지 않을까. 그리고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개인들이 또 굉장히 활성화시켜서 받아낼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며칠간의 조정이 나오면은 개인이 거래소 코스닥 상관없이 양쪽을 다 이렇게 받아내는 느낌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이게 이번 주 한 주의 움직임이었어요. 남은 12월의 셋째 주, 넷째 주, 마지막 주까지 어떤 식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는 대응을 하면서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시장이 조금 이렇게 조정받아서 죽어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지금 좋은 상태고, 글로벌리 시장 전체를 봐도 우리나라 시장 좋은 상태입니다. 미국 시장도 확인해보고 일본, 대만 다 같이 확인해보면서 글로벌 시장들이 조금 조정받는 분위기가 나온다면 그때쯤에서 아, 우리도 조금 조정의 분위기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11일 날 주간 정리를 쭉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카페나 그 다음에 그 SNS 채널들, 그리고 저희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사이트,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처 공개가 돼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서로 이제 상담도 해보고 토론도 해보고 그렇게 진행하면 어떨까 합니다. 이번 주 한 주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또 주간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